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전거에 관한 영상은 아니고요, 어, 유튜브에 관한 영상을 하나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드디어, 어, 자전거 유튜브를 시작한 지, 자, 제가, 어, 옥자네집 계정을 개설하고 그리고 첫 영상을 올린 게 삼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삼월 이십칠일? 그러면 지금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팔월, 구월 초니까요. 팔월까지 하면 지금 거의 오 개월 정도, 어, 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동영상의 개수는 무려 백십삼 개. 그리고 지금 옥자네 집의 구독자 수는 천십칠 명입니다. 지금 구월 십일 열두 시 삼십 분자로 천십칠 명인데요. 이렇게 유튜브를 오 개월 정도 제가 하면서 느낀 점과 흙수저 유튜버가 구독자 천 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그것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유튜버를 시작한 거는, 어, 큰 결심이 필요했거든요. 왜냐하면 제 얼굴도 나와야 되고 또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 또 모르는 것에 도전을 해야 되니까 공부도 해야 되고 아는 것도 많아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선뜻 하질 못했어요. 근데 주변에서 이제 많이 권유들 하셔가지고 제가 하나의 영상을 시작해보면서 만들게 되었고, 첫 영상을 만들 때는 제가 말을 하지 않아요. 제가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말을 하지 않고 일단 영상엔 자전거를 피팅하는 영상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영상들부터도 그것들의 이제 힘을 입어서 자전거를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씩 올렸거든요. 근데 그때는 장비도 부족하고 경험도 없고 또 편집 프로그램도 좋은 편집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퀄리티가 정말 낮았어요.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 개월 동안 하면서 백십삼 개의 유튜버 영상을 올리고 구독자가 천칠십, 천십칠 명이 되었는데요. 이게 다른 유튜브들과 비교를 하면 되게 더딘 구독자 증가율을 볼 수 있어요. 다른 분들, 정말 핫한 분들 같은 경우, 연예인을 제외하고 핫한 분들은 영상이 열 개가 되지 않는데 조회수도 많고 구독자도 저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많거든요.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어, 구독자분들이 찾으시는 영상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말을 잘해야 하고 또 영상도 좀 보기 쉽게 편하게 만들어야 하는 게 핵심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떻게 천 명을 만들 수 있었냐 하면, 저는 사실 블로그 포스팅을 정말 열심히 해왔어요. 제 매장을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도 했고, 그리고 이제 브이로그라고 하잖아요. 이제 블로그에서 일상들을 좀 담는 거를 많이 해봤어요. 기, 일기를 쓰는 것처럼 썼다고 해야 하나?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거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오 개월 동안 백십삼 개면, 어, 백이십 개라고 치면 거의 한 달에 스무 개 정도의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거의 매, 매주 오 회 영상을 올렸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꾸준함을 인해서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계획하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컨텐츠를 꾸준하게 매일매일 올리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정말 어려운 일인데, 어, 영상에 우리 같은 흙수저 유튜버는 영상에 개수로 밀어붙여야 할 것 같고 또 꾸준함으로 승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좋은 영상도 나올 거고 약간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영상들도 나올 테지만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퀄리티의, 영상 퀄리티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편집 프로그램을 무료 컨-, 편집 프로그램 사용했어요. 곰믹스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어, 연간 회원으로 등록을 해서 매달 금액을 쓰고 있고요. 포토샵까지는 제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매장을 운영해야 하기 때문에 포토샵까지는 힘들고, 이제 썸네일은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썸네일을 만들고 있고요. 또 카메라 같은 경우도 소니 카메라를 쓰고 있는데 정말 옛날 카메라예요. 소니 에이 오천이라는 모델인데 심지어 마이크를 꼽을 구멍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영상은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울리는 대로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친한 동생 중에 한 명이 팟캐스트를 운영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무선 마이크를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주문을 했고 어제와 오늘은 핸드폰의 녹음기를 이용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듣는 분들이 어제부터는 좀 편해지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조언도 듣고 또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프로그램들을 사용하니까 좀 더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꾸준히 오랫동안 영상을 만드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흙수저 유튜버가 천 명을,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는, 어, 여태까지의 과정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어쨌든 자전거 업을 하는 유튜버다 보니까 자전거를 소개하고 자전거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또 용품들이 새로운 게 있으면 알려드리고 이런 영상들, 또 정비 이런 팁들을 위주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영상들을 보시고 자전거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